가요.
로마러 왔고 선짱, 짱형 왔고 이다 왔고.
어,
이번에는 딱히 뭐 로아정하고 승부도 있지만 우리 종막 대비해서 그 스스로 피드백하는 연습하는 그런 걸로 하자.
그럼 이거는 그냥 한번 들어가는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는 건 없습니다.
당연히 이겨야지.
조인 씨 혹시 그 목소리가 좀 달달 떨리시는 것 같은데 뭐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죠 지금 오늘?
뭐가 달달 떨려요? 저 그 잠이 들깨서 그래요 아직.
당신 raid try 하다가 병원 실려간 것 때문에 나 아직도 그 트라우마에 지금 시달리고 있어.
맞아, 아브레 시도하다가 병원 실려갔잖아.
태어나고 나서도 try 하고 있지 않았어 근데?
당연하지.
그냥 이번엔 그냥 노잼으로 끝내자. 진짜 죄송해요. 진짜 노잼으로 끝낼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쿠팡에 하드디스크 한 십 테라 더 주문해놔. 싸야 되니까.
아, 나 용장 좀 비워놔야겠다 지금.
아니 저 업데이트가 다시 떴는데 다시 누르니까 멈췄어요.
조금 빨리 들어간다 한들 어차피 우리 뭐 길게 삼 일까지도 보고 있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고작 몇 분 가지고는 뭐 큰 차이 없어.
아니면 스톱 런처를
로아정 출발했다고요? 아이씨 빨리 가야 되는데.
자, 만찬 다 먹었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아, 출발.
가자 가자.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Let's go let's go. 내가 암수 내가 암수.
바로 간다.
바로 올렸다.
반겨야 반겨 반겨 반겨.
반격 아니야 이거?
야 미안해.
이거야.
저가 와 뭐야?
와 아니 미쳤냐고.
너무 무서워.
너가 저가를 성공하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저거는.
아,
어어어어.
전혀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찐무는 밖에 진짜로 그냥 찐 무력 게이지가 좀 빨리 깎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때려보자였어.
아니, 아니,
근데 생각보다 카멘 일 관문 느낌 나긴 하네요. 카멘이 뭔가 진짜 멋있고 화려한데 사 관문의 카멘 느낌은 안 나.
방심하지 마. 야 잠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맵이 빨개가지고 이거.
나이스! 어, 일 관문은 쉽네. 야, 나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씨, 뭐야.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야 로마로 증명했어.
야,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여기 선 서나봐요 여기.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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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와, 왜 이렇게
와!
짧아요.
아니 뭐야?
근데 무력 게이지가 너 몇 중이었는데 잡힌 게?
아이고.
아,
없었는데.
아, 야 당근이 발전.
이게 뭐지? 어, 이거 오늘 잘하면 삼 관문까지.
제발 제발 제발.
마로야 진짜 미안한데 마로야 아가리 좀 하자. 이건 안 되겠다.
나가 욕심부리지 말고.
여기서 죽으면 바보.
야, 짐승이라고 하자 여기서 죽으면 이제.
현재 짐승 후보 한 명 발견.
나 짐승 만들지 마. 나 짐승 만들지 마.
어, 짐승 발견. 와, 여기서 죽어? 여기서 죽지 좀 말자. 로아가 똥김이 아니고 본인이 똥 소리면서 무슨 똥김이야 로아가.
똥김이가 소리 똥이구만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지금 피했어야죠. 본인이 뛰어가서 피했어야죠.
본인 본인이 진짜 존대 만든다. 너 진짜 임플란트로 바꿔버린다 앞니빨. 너 앞니빨 신경치료 받아볼래?
앞니빨 신경치료 뭐야?
근데 조니한테 버그 있어요 지금. 저 파도를 안 막아지네 조니 몸으로.
날 투명인간 취급했어 파도가.
A few moments later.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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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초성이! 삐용! 나이스!
이번에는 나 개?
와, 좋았다.
연희 언니 파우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
음, 나 깜짝 놀랐어.
어, 로마러 파우후라고?
지금 나 파우라 욕한 거야. 나 지금 파우라 했어.
파우가 아니고요, 파우요.
설명 근데 아무도 파우라 안 했는데 왜 굳이 나한테 파우라 하는 거죠?
미안하다. 그립 쳐봤다.
망치 절로 날아갔네.
아니 이거.
와, 얘 봐라 진짜.
저거요, 저기다 맞. 아.
에이씨, 뭐야 이거? 이거 버리고 가면 어떡해? 소.
나 터져, 나 저거 타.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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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리 가로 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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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존나 멀어.
Let's go, let's go.
아니 그러니까 리방 하고 먹으러 가야지. 리방 중이잖아. 속보 전체 카드 팩 뜸.
전체 카드팩은 효율 개똥 아니야?
그래서 님 돼지 빚 몇 각?
보라색.
나 순간 돼지라고 하는 줄.
왠지 저기 있으면
어이 감정 뭐야? 아, 와, 쉴드 나이스. 아 뭐야? 나 간다! 아니 뭐야 조리누나! 아이씨 뭐야! 아니 뭐하냐?
아이 뭐 씨.
타고 오니까 폭탄 깔려있네.
오, 거기
뭐야 씨. 아니 너무 뛰어가다가 머리 박았네 씨. 아 에반데.
리하자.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말을 머리 박았어?
너무 빨리 뛰어가서 레이저를 뒤쫓아 버렸어.
형이 말하는데 지금 입에 뭐 놓고 말하고 있니?
호두과자.
뭐, 호두과자 맛있지. 그건 그건 못 참지.
호두과자 못
호두과자 먹으려고 죽은 거 아니지?
집어넣을 생각에 죽었구나.
그래.
가고.
뭐.
자, 갑시다.
자, 빡 집중합니다. 우리 진도 나가야 다시.
망치형 목소리 힘이 없다는데요, 사실입니까?
어, 아니요.
뭐야, 알통이 왜 저래?
어이 알통 정신 차려요.
아직 젊은 사람이 말이야.
소리가 젊은 사람 말이야. 돌도 씹어 먹을 나이야 아직 나이.
말해, 넌 뒤졌다 이제.
말해야 이따 카톡해라.
<laughs> 왜 나만 그래?
카운터.
나 없어.
Nice.
Nice.
Good very good strawberry good.
Oh shit. 선장이 살아났다. Good.
큰일 났다. 할아버지 새벽잠 없어.
이거 내 시간이야 이제 진짜로.
선장의 시간.
지금부터 난 안 죽는다.
어,
납수라 내가
이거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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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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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상치.
안 죽으면 진짜 우리 깬다. 오케이.
해야지 여기. 아이고.
아니 지금 안 죽는다는 사람 바로 죽었는데요. 아니 선장의 시간 가버렸는데요.
선장의 시간 끝.
벌써 끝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백이십, 사백이십오 줄.
이십오 줄?
그렇지.
아.
조리 누나 지금 한숨 쉬신 거예요?
아 아니 나 커피 먹고 너무 시원해가지고 아 한 거야 진짜. 한 거야.
커피 시원했나 보네.
어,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진짜 벌레 같긴 했는데.
충격적이었지.
아, 나 죽는다.
많이 발전했다 진짜.
아, 미안해.
마덴밥에 똥을 뿌려라. 아.
망치 진지하게 미안하다는데 마덴밥에 똥을 뿌려라. 와.
조니하고 이다영한테 말한 거야. 조, 조니하고 이다영한테 말한 거야.
망치 형 진짜 알통에서 눈물 난다. 망치 형 팔뚝 죽었던 이유가 팔뚝에 똥 넣고 다닌 거야?
어우, 나 지금 어, 오돌오돌 떨려. 서림이 무서워.
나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나 타이밍이 진짜 잘못 말했어. 저 사람들이 자꾸 비난하잖아.
야, 근데 팔뚝에 똥 넣고 다닌다는 거는 그런 소리 안 했던 것 같은데 말이야.
아, 그 와중에 들었네. 뭐야? 아, 낙사!
안돼. 밀려서 밀려서.
일단 빨리 해산합시다. 내일 열 시까지 모이기로.
예.
까지.
The next day.
아이고 아이고.
뭔 할아버지 아, 아파요? 엄마, 아, 진짜 진짜 아파요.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오네.
제가 봤어요. 마로가 선짱형 지팡이 발로 걷어찼습니다.
그러길래 내 앞길 왜 막냐고.
역시 노인 공격은 로마러.
막으면 차버리지.
아, 중고이가 돼요?
진짜 은혜를 이렇게 갚아버리네. 아, 또, 또.
대성공이
아니 테메르, 아니 성공 테메르 정은 좀 심하잖아요.
시작.
아이 자식아.
사기도 좀
아니 또 또 정 나왔어요. Let's go.
네.
오케이, 대성공 곱하기 설마. 테메르 정 씨. 아니 진짜.
들어가자.
아직.
겔라를 진짜 주.
야! 아 진짜 열받는다.
음, 납니다.
오 제발.
안녕하세요.
예!
모든 사람이 운이 좋은.
야!
평균.
아, 그러네.
와,
어마어마하네.
막 돌았냐고!
이제 웬만한
돌았나! 막 돌았냐고 진짜. 노란색은 피해야 돼요.
부서지면 부서지면 준비.
어, 노란색은 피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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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풀어. 우리 너무 우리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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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와 거기 일로 와 일로 와.
교체 교체.
아, 뭐야? 아, A 안 눌렀다. 아씨, A를 안 갈겼네. 아 아 나도 A를 안 눌렀어.
A를 안 눌렀어 A를.
씨 뭐야?
요즘 쇼츠에 그거 계속 나오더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링링링링링.
그건 또 뭐야 또 하. 씨.
나 하나도 안 괜찮은데 맨날 괜찮아 이러더라고.
나는 하나도 안 괜찮은데.
빚이 지금 얼마냐 내가.
나도 빚이 얼만데 말이야.
아, 서림씨 궁금한 게 있는데 진저 웨일은 진짜 죽었습니까?
공식적으로 스토리상 이제 죽었죠.
네, 그러면은?
하지만 아니죠. 지금 쿠쿠세이튼과 혹시 비탄의 섬에 있는 스텔라 스토리를 아십니까?
어, 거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물어봤어요?
그냥 진저웨일이 죽었나 살았나 그게 궁금했을 뿐인데 뭔 스텔라가 나와요?
연관이 있으니까 저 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예민하세요? 저 스토리에 관심 있어서 물어보는 건데 선생님.
아니.
어.
나 지, 자리 비운 동안 이거 하고 있었어?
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말대박 나오고 막.
봤어? 네가 물어봤어? 연관이 있으니까 말을 하지. 토끼발에 양쪽에 땡콩 한 대씩만 때리게 해주세요. 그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뭐야?
미어. 이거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오자마자 내가 이런 소리 들어야 돼?
자, 다들 꿀 좀 주무시고 저는 이만. 그만해라.
흥행휘용 저게 뭔데?
자, 만찬 주세요.
흥행휘용 흥행휘용 이거 뭐야 이게?
밝은 귀여운.
까자 까자 까자.
뭐야?
까자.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저 흥미원은 서림형이 녹화한 거네 그러면 저거?
내가 녹화 안 했어.
직접 넣어놓은 거겠지.
내가 녹화 안 했어. 어떤 놈이야 나 있는지도 몰랐어.
네가 제일 좋아.
소리 뭐야?
네가 제일 좋아.
네가 제일 좋아 씨.
그러면은 그녀랑 이번 연도 크리스마스 보내요?
그녀가 누군데요? 데리고 와주세요 제발.
야, 여기 있네. 모르둠 있네 여기 형. 자, 소개팅이야 여기. 인사해.
모르둠 이거 뭐야 여성 여성이야?
안아준다 안아준다 얘가 안아준다.
아니 로마로 웃는 게 장군감이야.
반대로 가자.
야 반대로.
우리 이 파티 지금 포지션 너무 좋아요. 야, 나, 야!
가라.
내가 그래도 뒤로 가서 먹지 말랬잖아.
아니 뒤로 가서 먹었어 설마? 아 그럼 우리끼리 뭐하러 대화를 나누고 하냐고. 아니 그냥 모르둠 싱글보드 하러 가.
뒤로 가가지고서는 그거 자꾸 먹다가 죽냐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는데 왜 혼자 하는 거야?
진짜 이거
내가 욕심 좀 더 부려봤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혼나야 돼. 흥 미워.
할 수 있어 괜찮아.
이거 걸리면 죽는다. 나이스.
억지로 먹지 마. 무리해서 먹지 마.
여기 빨강 게 있거든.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몸 빵스 몸 빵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나? 죽네 미안해.
망치 형 시체가 왜 여기 있어? 무리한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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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안 했어.
무리했어. 안 먹어도 돼.
그럼 남들은 다 저기 있는데 왜 혼자 뒤에 누워 있냐고.
그냥 못했어 내가.
자 그럼 맞자.
그래 한 대 맞자.
아니 저거 하고 이거 깨고 무력까지 해야 돼.
감전이야. 가면 안 돼.
마로야, 너 화장실 갈 거야? 안 가면 너가 피자 패턴 있지? 그거 보고 전부 나한테 설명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걸 너가 이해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 여덟 명 다.
나 왜 의도가 보이냐?
A few moments later.
제 피자 설명 볼 겁니까? 아니면 출발하고요.
볼래 볼래.
볼 거야. 아, 봐야지.
아,
나 마로 설명 들을 거니까 다 디코 방송 켜주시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마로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은 이거 그래도 잠깐 봤는데 어느 정도 확실하게 이해가 됐습니다. 연우 누나 보고 있죠?
아니요.
왜 안 봐요? 봐주세요.
들어가는 중. 예, 봤습니다.
그리고 그냥 찍는 거 피하고.
자, 가운데 있다가 본인 색깔에 맞춰서 간 다음에 저 새끼가 피하고.
그리고 색깔 보고, 그리고 또 그냥 또 찍고. 죄송한데 제 수업 시간이니까 끼어들지 말아주시겠어요?
네네네.
<laughs> 그리고 그냥 망치 찍고.
심상치.
심상.
심상이 왔다.
자리 좀 협소해요. 아, 자리가 좀 좁아.
뭐죠?
좁아가지고.
이번에 좀 좁았어.
왜 그랬대?
뭐 좁긴 했는데 바로 잘못이지.
죽으면 죄야 근데.
그렇지! 죽으면 나쁜 놈이야! 나이 나쁜 놈!
아, 너 그거 말하고 싶었던 거지?
이거 끝나고 나가 뒤져야지 뭐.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젊은 선장으로 죄송합니다. 젊은 선장으로 죄송합니다.
오늘 간만에 로마러 카톡 하겠네.
너가 너가.
삐졌다.
말 너무 심.
아.
지금 써서 이백 줄.
잡혔다. 카운터.
카운터 치면 돼요. 카운터 치면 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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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그게 아니라.
다음 거 한번 더. 여러 여러 번 여러 번
한 번 더 다시 있어. 다시 돼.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나도 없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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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어. 아.
오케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 내 자신의 화가 났어. 반응 속도가 거의 할아버지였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는 패턴이 형 많이 못 봤잖아 우리가.
마지막 마지막.
나는 빨강. 나는 빨강.
야, 와, 나 이거 터진다. 와, 죽됐다, 씨.
아, 피어 피어.
나이스 나이스.
피해요 브레스.
아, 아, 케이지 관리가 안 됐다. 미안해.
야, 로카콜라. 로카콜라. 오.
아, 근데 방금 두 번이나 터진 거예요?
한 번.
아, 한 번 터진 거야?
어.
사랑이다.
우와.
미안하다.
다 깎았다 이거.
밖에. 아,
나 카운터가 삼 초야. 나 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카운터 이 초, 일 초 이건 이거 패스하고 다음 간다.
어, 피하고 좋아, 좋은 판단.
나이스.
아니야! 아유, 미안해. 제가.
너 유튜브 강 노린 거 아니지?
아야, 잘했다. 근데 느낌 느낌 너무 좋다 진짜.
이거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엔딩까지 깔끔하게.
가능한 피해입니다.
어우, 예수.
아, 나 터진다 이거. 오지 마. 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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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쇼츠 뽑았다, 저 형.
오지 마. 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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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쇼츠 뽑았다, 저 형. 와, 쇼츠 뽑았네, 씨, 일부러 뽑았네.
마로가 부러웠네 이거.
아, 씨, 좀 질투나는데 이거. 아, 저 못 이길 것 같은데.
어, 우와.
아이고, 까비요.
아, 죽은 거구나. 아.
아유, 아쉽다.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The next day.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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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딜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깎인다, 깎인다. 깎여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 깎여요. 딜해요.
빨리, 빨리.
야,
나이스.
나이스!
추가 데미지네.
와, 얘들아,
이야! 해봐!
야, 역시 우리는 올성클이 맞아.
우리 top 텐이냐? 우리 top 텐이야?
형, 아니야. top 십이야, top 십이.
분위기 쉽게 그만은 꺼내지 마.
근데 우리 딸 뻔했어, top ten.
아, 너무 아깝다.
그걸 생각해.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버버 형제들 어, 직업 바꿔가면서 조합 맞춰준 게 너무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제 삼버블 때마다 다들 잘 알아서 모여주시더라고요.
예.
아직 혹시 한마디 못하신 분 누구죠?
마로가 먼저 하자.
아, 하나 의견이 있습니다. 하나 의견이 있어요. 어제 try 하다가 현기증 왔습니다. 밥 시간을 한번 가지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솔직히 대결이었잖아.
아니, 근데 이십 시간 동안 밥을 안 먹는 거는 이거는 솔직히 노동청에 고소해도 할 말 없어요.
밥 시간 가졌으면 우리 좀 더 늦게 깰 뻔했어. 잘했어 이번에.
그러면 다음번에 안 가진다는 소리시죠?
우리가 대결이었잖아.
아, 아, 맞습니다.
대결이었잖아.
제가 오해했습니다.
대결이 있으니까.
예, 예.
대결이.
예, 예, 예.
종막 때는 출장비비 불러가지고 옆에서 계속 고기 구워서 먹여드리라고 할게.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자, 일단 다행히 어떻게 망령회 클 했고요. 어우씨, 근데 가족 사진이 안 나오네. 설마 엠브이피까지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호들갑 떨고 있었는데.